바지 뒷판을 준비해 주시고요. 바지 뒷판에 다트를 박아줄게요. 다트 중심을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 다트를 박아서 요 끝에서 이렇게 실을 이렇게 빼주세요. 여기 다트 끝을 얇게 박아야 펼쳤을 때 여기서 보조개가 생기지가 않아요. 자연스럽게 펼쳐져요. 여기 실 꼬랑지를 이렇게 남겨주세요. 나머지 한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이쪽 다트도 다트의 중심을 이렇게 표시해 주시고요. 다트 끝도 표시해 주신 후에 이 다트 선을 박아주세요. 다트가 끝날수록 얇게 박혀서 여기 이렇게 실꼬랑지가 나와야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다렸을 때 여기가 보조개가 안 생기고 자연스럽게 다려져요. 바지 뒷 중심 쪽으로 다트를 다려주세요. 다트를 바지 중심 쪽으로 다려줬습니다.
뒷판 다트 봉제는 끝났습니다.